이천이십 헌마 천삼백사십삼, 이천이십일 헌마 십사, 이천이십 헌마 천사백, 이천이십 헌마 천오백구십팔, 이천이십일 헌마 칠백구십이, 이천이십이 헌마 팔십이, 백이십삼, 백사십구, 백오십, 이백사십팔, 이천이십삼 헌바 일, 사백삼십삼, 이천이십이 헌바 백사십, 삼백, 이천이십이 헌바 삼백삼십삼, 청구인 주식회사 외 삼백이십이 인, 피청구인 국토교통부 장관의 일 인. 이 사건은 주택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할 수 없도록 하고 차임과 보증금의 증액 범위를 제한하며 임대인이 실제 거주를 이유로 갱신 거절을 한 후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임대한 경우의 손해배상 책임과 보증금의 월차임 전환율을 규정한 주택임대차보호법 조항 및 그 시행에 관한 부칙조항, 개정 주택임대차보호법 해설집의 발간 배포 행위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개정 주택임대차보호법 해설집 발간 배포는 개정 법률에 관한 해석과 안내에 불과하므로 헌법소원의 대상인 공권력 행사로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심판 청구는 부적법합니다. 다음으로 주택임대차보호법 조항들에 대해 보겠습니다. 우선 차임 증액의 제한과 임대인의 손해배상에 관한 조항들이 명확성 원칙에 위반되는지 보겠습니다. 차임 증액 상한의 기준이 되는 약정한 차임이나 보증금의 액수는 임대차 계약의 내용을 통해 확인 가능하며 차임과 보증금이 모두 존재하는 경우에는 차임을 보증금으로 환산한 총보증금이 그 산정 기준이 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임대인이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란 임대인이 갱신 거절 당시에는 예측할 수 없었던 것으로서 제삼자에게 목적주택을 임대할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사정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이 조항들은 불명확하다고 볼 수 없어 명확성 원칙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계약갱신 요구권, 차임 증액 제한, 임대인의 손해배상에 관한 조항들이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되는지에 대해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의 주거안정 보장을 위한 것으로 임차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부여하고 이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장치를 마련한 것은 입법 목적의 정당성 및 수단의 적합성이 인정됩니다. 또한 계약갱신 요구권은 행사 기간, 횟수, 갱신 후 법정 존속 기간이 제한되어 있으며 일정한 경우 임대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법인 임대인의 경우 갱신 거절 사유가 일부 제한되나 실제 거주의 대상을 임대인과 직계 존비속으로 한정한 취지, 다른 갱신 거절 사유의 행사 가능성 등을 고려하면 임대인에게 지나치게 가혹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임대인은 차임 정액 청구 시 그 정액 상한인 이십분의 일이라는 제한을 받게 되지만 차임과 보증금 액수를 직접 통제하거나 그 인상 자체를 금지하지 않고 정액의 상한 비율이 지나치게 엄격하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나아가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 있고 사전에 손해배상액 예정 합의를 하여 법정 손해배상액의 적용을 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 조항들은 피해 최소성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임대인이 입게 되는 임대주택에 대한 사용 수익권, 재산권 등에 대한 제한 정도는 임차인의 주거 안정이라는 공익에 비하여 크다고 볼 수 없으므로 법익의 균형성도 인정됩니다. 따라서 이 조항들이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임대인의 재산권, 계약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보증금을 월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 그 산정률을 대통령령에 위임한 조항이 포괄위임 금지 원칙에 위반되는지 보겠습니다. 임대차 보증금과 차임은 해당 지역의 경제 여건에 따라 차이가 있고 정책적 고려가 요구되므로 하위 법령에 위임할 필요성이 인정됩니다. 또한 대통령령에서 정하는 이율이란 한국은행에서 공시한 기준금리, 주택임대차 시장에서 전세에서 월세로의 전환 비율, 임차인의 주거비 부담 정도와 그로 인한 주거 안정의 저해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산정되는 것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조항은 포괄위임 금지 원칙에 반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정된 주택임대차보호법 시행일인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당시 존속 중인 임대차에도 개정 조항들을 적용하도록 한 부칙 조항이 신뢰보호 원칙에 위배되는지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 보호의 정책적 필요에 따라 그 내용이 변경되어 왔으므로 기존의 법적 규율 상태가 앞으로도 존속할 것이라는 임대인의 기대 또는 신뢰의 보호 가치가 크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동안 주택임대차 규율이 임대차의 존속 보장, 보장, 주거 안정성 확보에 불충분하다는 점 또한 지적되어 왔고, 계약갱신 요구권의 단계적 제도화 추진 전부터 계약갱신 요구권 도입과 전월세 상한 제한에 관한 사회적 논의 및 이와 관련한 법안이 제출, 논의되어 온 점 등을 고려하면 개정 조항의 적용 가능성을 전혀 예측할 수 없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개정법률 시행 당시 이미 임대차가 종료했거나 개정법률 시행 전에 임대인이 갱신 거절하고 제삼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개정 조항을 적용하지 않도록 하며 부칙 조항을 두지 않는다면 임대주택의 공급 부족 또는 차임 상승 등의 부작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는 점을 고려하면 신뢰보호 원칙에 반하여 임대인의 계약의 자유, 재산권을 침해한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주문 이천이십 헌마 천삼백사십삼, 이천이십일 헌마 십사 청구인들이 피청구인들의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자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개정 주택임대차보호법 해설집 중 개정 관련 에프에이큐 부분 발간 배포 행위에 대하여 한 심판 청구를 모두 각하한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 제삼 항 본문, 제삼 항 단서 중 제칠 조 제이 항에 관한 부분, 제오 항, 제육 항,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법률 제만 칠천사백칠십 호 부칙 제이 조는 모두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 주문 일 기재 청구인들의 나머지 심판 청구와 이천이십 헌마 천사백, 이천이십 헌마 천오백구십팔, 이천이십일 헌마 칠백구십이 청구인들의 심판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